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후추입니다. 자, 오늘 아니 이번에 만들어 볼 칵테일은요, 어, 여성분들, 그러니까 뉴욕에 계신 <laughs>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거래요. 바로 코스모폴리탄입니다. 자, 준비해 줄 거는 자, 보드카, 그리고 오렌지 리큐르, 그리고 라임 주스와 크랜베리 주스입니다. 자, 일단은 얼음을 이렇게 해줍니다. 왜냐면 잔이 차가워야 칵테일이 더 맛있거든요. 그 다음에 쉐이커를 열어서 역시나 얼음을 채워줍니다. 자, 어이구, 얼음이 상당히 안 되는데 이거는 이것만 쓰고 버리도록 할게요. 잔얼음이 너무 많아서 이거 못 쓰겠다. 음, 상태 좋은 애들로 꽉 채워줍니다. 아, 얼음이 너무 크면 잘 안 되는데. 자, 그 다음에 보드카를, 보드카를 일 온스, 그러니까 삼십 밀리리터를 넣어주고, 삼십 밀리리터를 넣어주고, 잠깐만.
실패?
음. <clears throat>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오렌지 리큐르를 십오 밀리리터, 그러니까 십오 밀리리터 넣어주고, 역시나 십오 밀리리터 넣어줍니다. 그리고 또 <laughs> 마지막으로, 진짜 마지막으로 요 녀석 크랜베리 주스. 크랜베리 주스도 무겁네요. 크랜베리 주스도 시-, 오, 들어갔나요? 아, 십오 밀리리터 넣어줍니다. 아하, 입구가 커서 좀 힘드네요. 자, 그리고 정리정돈도 깨끗이 해줍니다. 이제 뚜껑을 닫고 어, 꽉 닫으세요. 이거 도중에 터져서 옷 빼려도 몰라요. 자, 그 다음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흔들어 주세요. 어? 다 됐다면, 자, 여기 있는 얼음을 다른 컵에 부어준 다음에, 다른 컵에 부어준 다음에 자, 이렇게 부어주시면 자, 코스모폴리탄 완성됐습니다.